자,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괄호 일 번부터 보시면은 뭐 로그 이엑스, 로그 이엑스 보이시죠? 어, 치환이 들어갈 거다라는 생각은 이제 하셔야 되겠고요. 그럼 이제 로그 이엑스, 로그를 치환을 했으니까 로그의 치역 실수 전체죠. 그래서 t의 범위는 실수 전체가 되겠습니다. 자, 치환해 주시면 t제곱이 될 거고요. 자, 여기에 있는 오는 앞으로 빼셔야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티 될 거고요. 그리고 플러스 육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인수분해 티 마이너스 이 그리고 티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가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t의 범위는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려는 게 t의 범위가 아니죠. 음, 그래서 t에다가 어, 로그 이엑스 넣어주시면은 자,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될 거고요. 자, 그럼 x를 뽑아내기 위해서 밑에다가 이를 깔아주겠죠. 그러면은 이의 제곱 사가 되겠고요. 이의 세제곱 팔이죠. 그리고 부등호 방향은 밑이 영보다, 일보다, 밑이 일보다 큰 걸 깔았으니까, 예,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내려오시면서 x의 범위가 다음과 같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어, 진수 조건 뭐 확인하셔야 되겠죠. 진수 조건 확인하셔야 되는데 영보다 큰 거 뭐 당연한 거니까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괄호 이 번입니다. 자, 얘는 뭐 로그 x를 t로 치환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얘는 t제곱 되겠고요. 우변은 삼이 앞으로 내려와서 삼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t제곱 마이너스 삼티가 영보다 작다가 되고요. 인수분해 하시면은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t의 범위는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자, 그런데 t가 로그 x였습니다. 그쵸? 그래서 자, 이렇게 되겠고요. 자, 밑에다가 십을 까셔야 되겠네. 그럼 십의 영제곱은 일이 될 거고요. 여기다 십 깔면 x 내려오는 거죠. 그 다음 십의 세제곱은 천이 되겠네요. 자, 부등호 방향 그대로 내려오겠습니다. 왜? 밑이 일보다 큰 거를 깔았으니까 그대로 내려오겠죠. 자, 괄호 삼 번입니다. 괄호 삼 번. 어, 일단 찢어주셔야 되겠네요. 그쵸? 로그에서의 나누기니까, 로그에서의 나누기니까 로그끼리의 차로 바꿔주시면은, 자, 로그 삼에 삼 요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 어, 로그 삼에 구 엑스, 로그끼리의, 로그에서의 곱이죠. 로그에서의 곱이니까 로그끼리의 합으로 바꿔주시면은 로그 삼에 구 더하기 로그 삼의 x가 되겠습니다. 그게 지금 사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죠. 자, 로그 삼의 삼은 일, 일이죠. 음, 일이고요. 그 다음 로그 삼의 구는 이입니다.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어, 치환해야 되겠네. 로그 삼의 x를 t로 치환을 하시게 되면 자, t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 이 플러스 t가 되겠네요. 사보다 작거나 같다. 자, 풀겠습니다. t제곱 마이너스 t인가요? 어, 마이너, 어, 플러스 t인가? 어, 플러스 t가 되겠네. 마이너스 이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인수분해 됩니다. 그쵸? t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고요. 그러면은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보다 이보다 부등호 방향 그대로 오시면 되겠죠. 자, 이제 t에다가 로그 삼 엑스 넣어주시면은 자, 요렇게 되겠고요. 자, x 날리려면 밑에다가 삼을 까셔야 되겠죠. 그래서 삼 깔아주시면 삼의 마이너스 삼 거듭 제곱, 그럼 이십칠분의 일이 되죠. 삼의 마이너스 삼 거듭 제곱이니까 이십칠분의 일입니다. 그 다음 삼의 제곱 구죠. 어, 그리고 부등호 방향 그대로 오겠네요. 밑이 지금 삼이니까 일보다 큽니다. 그쵸? 그래서 x의 범위 다음과 같이 구해줄 수 있을 거고요. 자, 괄호 사 번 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사 번입니다. 어, 일단은 뭐 로그 이의 x고요. 로그 이의 x 그리고 삼 플러스 자, 로그 이분의 일의 x인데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이죠. 그리고 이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은 앞으로 빼시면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로그 이의 x를 t로 치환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t 삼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 풀어주시면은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삼 티. 자, 마이너스 사는 넘겨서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다 될 거고요. 자, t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곱해서 예, 부등호 방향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쵸? 그래서 인수분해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사보다 부등호 방향 똑같이 오면 되죠. 자, t가 뭐였죠? 로그 이의 x였습니다. 요게 이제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사보다 작다. 자, 그럼 밑에다가 이를 깔아주시면 x가 내려오겠죠? 밑에다가 이를 깔았으니까 일보다 큰 걸 깔았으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내려올 거고요. 자, 이 깔아주시면 이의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 이의 네 제곱은 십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 x의 범위가 또 이렇게 만들어지겠습니다. 어, 일단 뭐 보시면서 음, 식정리, 어, 식정리 일단 해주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치환이 보이시면 되죠. 그리고 치환한 후에 이제 t의 범위가 이제 구해지는데 얘가 답이 아니다라는 거 t에다가 다시 원래 거 예, 집어넣으셔서 x의 범위를 정확하게 구해주시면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